종합 스포츠 분석 토킹입니다. 십 년 이상 실전 경험으로 다져진 스포츠 토토 분석, 배팅 노하우, 데이터 기반 핵심 분석, 최강 배팅 전략까지 아낌없이 공유합니다. 수년간 운영된 분석방, 분석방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그럼 바로 경기 분석 시작합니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케이티는 오원석 십 승 칠 패 삼 점 이칠이 시즌 십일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육 일 롯데 원정에서 육 이닝 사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오원석은 팔월 들어서 투구의 내용이 크게 흔들리는 중이다. 기아 상대로 사월 십육일 이후 첫 경기인데 최근 홈 경기에 기복이 있다는 점이 변수가 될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올러와 기아의 불펜을 완파하면서 장성우의 선제 솔로 홈런 포함 팔 점을 올린 케이티의 타선은 일 차전의 부진을 훌륭히 극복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특히 올러 상대로 집중타를 때려낸 게 크다. 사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주권의 활용 점정 실패가 아쉽다. 기아는 양현종 칠 승 육 패 사 점 사일이 러버게임의 선발로 마운드에 오른다. 이십육 일 에스에스지 원정에서 삼 점 이 이닝 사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양현종은 원정의 투구 내용이 팔월 들어서 상당히 흔들리는 중이다. 케이티 상대로 오월 이십이일 원정에서 육 점 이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두었는데 홈과 원정의 차이가 있는 투수라는 변수가 있다. 전날 경기에서 문용익에게 노히트 노런으로 막혀있다가 구 회 초 간신히 이 점을 올린 기아의 타선은 일 차전의 호조를 전혀 이어가지 못했다. 타이거즈 시절의 문제가 터져버린 건 반성해야 할 듯. 삼 점 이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최지민과 조상우를 승리조로 쓰는 건 어려워 보인다. 토킹 코멘트. 이번 시리즈는 양팀 모두 선발의 우위를 전혀 지키지 못하고 있다. 이번 경기는 양팀의 선발 모두 물음표가 있다고 해도 좋을 레벨. 오원석과 양현종 모두 여름 부진이 상당히 드러나고 있는 중이다. 이번 경기는 은근히 타격전이 될 가능성이 될 수 있는데 양현종은 팀이 정말로 필요할 때는 확실하게 에이스급 투구를 해줄 수 있는 투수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기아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칠 대 오 기아 승리. 승일패 기아 승리. 핸디 기아 승리. 언더 오버 오버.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에스에스지는 문승원 사 승 오 패 사 점 구삼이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육 일 기아와 홈 경기에서 사 이닝 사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문승원은 최근 이 경기의 투구 내용이 다시금 나빠지고 있는 중이다. 홈 경기 투구의 아쉬움은 꾸준히 나오고 있는데 엔씨 상대로 오월 십삼일 육 이닝 이 실점이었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라일리의 투구에 막히면서 최정의 솔로 홈런 포함 이 점에 그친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최정을 제외한 나머지 타자들의 부진이 꽤 심각하게 느껴질 정도다. 특히 후반에 힘을 쓰지 못한다는 건 불안 요소 중 하나. 오 이닝 동안 칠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송영진에게 불펜 롤이 맞지 않는 게 확실하다. 엔씨는 로건 앨런 육 승 십 패 사 점 일사이 시즌 칠 승에 도전한다. 이십육 일 엘지와 홈 경기에서 삼 점 이 이닝 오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로건은 팔월이 그에게 있어서 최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에스에스지 상대로 금년 홈에서 강하고 원정에서 사 점 이 이닝 육 실점으로 매우 부진했다는 점 역시 불안 요소 중 하나다. 전날 경기에서 김광현과 송영진을 무너뜨리면서 데이비슨의 삼 점 홈런 포함 십이 점을 올린 엔씨의 타선은 역시 좌완에겐 거의 저승사자라는 걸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살아난 타격감을 이어가느냐가 관건이 될 듯. 삼 이닝을 일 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주력 투수들의 휴식이 반갑다. 토킹 코멘트. 서로 한 번씩 주고받았다. 에스에스지는 홈런에 올인을 하고 있고 엔씨는 전체적으로 타격의 흐름이 좋은 편. 하지만 좌완이 아닌 우완이라면 엔씨의 타선이 고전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고 지금의 로건은 팔월의 부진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게다가 계속 사 일 휴식 후 등판이라는 건 심하게 지칠 수 있다는 이야기다. 선발에서 앞선 에스에스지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팔 대 사 에스에스지 승리. 승 일 패 에스에스지 승리. 핸디 에스에스지 승리. 언더 오버 오버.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롯데는 나균안 삼 승 칠 패 삼 점 구칠이 시즌 사 승에 도전한다. 이십육 일 케이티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드디어 승리를 거둔 나균안은 현재 팀에서 가장 안정적인 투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다. 두산 상대로 칠월 십일 홈에서 육 점 이 이닝 사 실점 패배를 당했지만 지금의 나균안은 그때보다 더 안정적이다. 전날 경기에서 어빈과 이영하 상대로 윤동희의 이 점 홈런 포함 팔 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일 차전의 부진을 이겨냈다는 점이 다행스럽다. 이 군에서 복귀한 윤동희는 홈런 포함 이 안타 사 타점의 대활약. 그러나 육 점 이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안정감이 아쉽다. 두산은 곽빈 삼 승 사 패 사 점 이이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육 일 삼성과 홈 경기에서 오 점 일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곽빈은 팔월 들어서 상당히 힘이 떨어진 모습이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칠월 구일 롯데 원정에서 칠 이닝 삼 실점의 투구를 보여주었지만 여름의 곽빈은 아무래도 불안감이 많다. 전날 경기에서 롯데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제이크 케이브의 삼 점 홈런 포함 팔 점을 올린 두산의 타선은 원정에서의 꾸준함은 이어가고 있는 중. 다만 정수빈의 육 타수 무안타 부진이 너무나 아쉬웠다. 육 점 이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이영하가 아픈 손가락이 되어가고 있다. 토킹 코멘트. 서로 미친듯이 치고받은 끝의 결과는 무승부였다. 양팀 모두 불펜 소모가 심했다는 변수가 있는 상황. 월요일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 역시 불펜을 올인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곽빈의 투구는 여름에 좋지 않은 반면 나균안의 투구는 안정감이 있는 편. 롯데의 불펜이라는 변수가 있긴 한데 이는 두산도 마찬가지다. 선발에서 앞선 롯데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오 대 사 롯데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롯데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한화는 김기중 일 점 사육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십오 일 엔씨 원정에서 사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김기중은 기대보다는 나쁘지 않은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일단 홈 경기고 삼성 상대로 유월 이십오일 원정에서 삼 점 일 이닝 무실점 투구를 보여준 건 분명히 기대를 걸 수 있는 대목이긴 하다. 전날 경기에서 후라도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히면서 삼 안타 완봉패를 당한 한화의 타선은 이 경기 연속 타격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문현빈의 부상이 크지 않길 바래야 할 듯. 삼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김범수의 부진이 아쉽다. 삼성은 원태인 구 승 사 패 삼 점 일칠을 내세워 시리즈 스윕에 도전한다. 이십육 일 두산 원정에서 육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원태인은 단숨에 여름의 약한 모습을 극복하는 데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한화 상대로 이번 시즌 좋은 투구를 해내고 있다는 점은 이번 경기의 기대치를 높여주는 포인트다. 전날 경기에서 와이스와 김범수를 공략하면서 사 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이번 원정에서 폭발적이진 않아도 필요할 때 필요한 득점이 나와주고 있는 중이다. 홈런이 터지지 않아도 이길 수 있다는 건 상당히 중요한 요소다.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이번 경기에서 김재윤을 삼연투시키면 안 된다. 토킹 코멘트. 이틀 연속 삼성이 투수력으로 한화의 타선을 눌렀다. 거기에 원태인까지 이어진다는 건 한화로선 악몽에 가까울 듯. 게다가 팀에서 가장 중요한 타자인 문현빈의 컨디션이 확실히 망가져 있고 김기중은 부담을 안은 상태에서 잘 버텨줄 수 있는 투수가 아니다. 선발에서 앞선 삼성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육 대 이 삼성 승리. 승일패 삼성 승리. 핸디 삼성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엘지는 손주영 구 승 육 패 삼 점 삼영이 시즌 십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육 일 엔씨 원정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손주영은 지독한 아홉 수에 걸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일단 홈 경기 투구는 안정적인 편인데 키움 상대로 홈에서 오 점 일 이닝 사 실점으로 좋지 않았다는 점이 걸린다. 전날 경기에서 박정훈과 박윤성 상대로 육 점을 올린 엘지의 타선은 홈 경기의 호조를 다시 살려냈다는 점이 긍정적이다. 다만 후반에 김선기를 공략하지 못한 건 아쉬움이 있는 부분. 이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함덕주의 부진이 매우 아프다. 키움은 라울 알칸타라 육 승 이 패 삼 점 사영가 시즌 칠 승에 도전한다. 이십육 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알칸타라는 역시 홈에선 대단히 위력적인 투수라는 걸 다시금 증명해 보인 바 있다. 엘지 상대로 칠월 십일 원정에서 육 점 일 이닝 삼 실점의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최근 원정 경기력이 좋다는 건 기대를 걸게 해주는 대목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토러스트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엘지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오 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 기대 이상의 집중력을 과시하고 있는 중이다. 특히 송성문이 부진해도 다른 투수들이 제 역할을 해내고 있다는 게 크다. 오 이닝 동안 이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패배할 때라도 제 몫을 해낸다는 점이 긍정적이다. 토킹 코멘트. 전날 경기에서 엘지는 무난하게 이겼어야 했던 경기를 마지막에 꽤 힘들게 이겼다. 전날 경기의 결과는 엘지로선 반성해야 하는 부분. 양팀의 선발 투수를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는 선발보다는 후반 불펜에서 승부가 날 가능성이 높은 경기다. 전날 불펜의 안정감은 키움이 더 좋긴 했지만 접전이 된다면 이야기는 다르다. 후반에 강한 엘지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육 대 사 엘지 승리. 승일패 엘지 승리. 핸디 키움 승리. 언더 오버 오버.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니폰햄 파이터스는 후쿠시마 렌 삼 승 이 점 일이 러버게임의 선발로 마운드에 오른다. 이십삼 일 소프트뱅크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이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후쿠시마는 일곱 개의 삼진을 잡아내면서 위력을 과시한 바 있다. 일단 계속 홈 경기를 한다는 점은 분명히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다. 전날 경기에서 후지이 상대로 이 점을 올린 니폰햄의 타선은 일 회 말을 제외하면 제대로 된 타격을 보여주지 못한 게 문제다.
특히 후반 공략 실패를 극복해야 할 듯. 삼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추격조의 부진이 아쉽다. 라쿠텐 골든 이글스는 우치 세이류 삼 승 오 패 삼 점 이팔가 시즌 사 승에 도전한다. 이십사 일 오릭스와 홈 경기에서 구원으로 나서 삼 이닝 일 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우치는 불펜 외도가 어떤 결과를 낳느냐가 관건이다. 니폰햄 상대로 홈에서 이 경기 연속 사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원정에서 투구가 좋다는 점에 그나마 승부를 걸어야 할 것 같다. 전날 경기에서 카토와 니폰햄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보이드의 솔로 홈런 포함 육 점을 올린 라쿠텐의 타선은 원정의 호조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역시 원정에서의 타격이 조금 더 나은 편. 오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승리조를 믿어도 좋아 보인다. 토킹 코멘트. 카토의 라쿠텐 상대 문제는 여지없이 터졌고 후지이는 원정의 호조를 이어가는데 성공했다. 이걸로 비슷한 상황. 후쿠시마는 처음 상대하면 매우 까다로운 투수고 홈이라는 이점이 있다. 우치가 이번 시즌 에스콘 필드에서 좋은 투구를 하고 있지만 불펜에서 돌아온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적이 없다. 선발에서 앞선 니폰햄 파이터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오 대 삼 니폰햄 승리. 승 일 패 니폰햄 승리. 언더 오버 오버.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지바 롯데마린스는 오지마 카즈야 육 승 칠 패 삼 점 육일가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사 일 세이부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오지마는 최근 이 경기에서 십오 이닝 이 실점의 호조를 이어가는 중이다. 소프트뱅크 상대로 원정에서 최근 팔 이닝 이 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홈 낮 경기는 기복이 심하다는 점이 가장 큰 변수다. 전날 경기에서 아리하라 상대로 몰아치기를 시전하면서 사토 토시야의 쐐기 솔로 홈런 포함 육 점을 올린 지바 롯데의 타선은 일 차전의 부진을 극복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이 기세를 이어갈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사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정말 큰 일을 해냈다. 소프트뱅크 호크스는 마츠모토 하루 육 승 삼 패 이 점 오오가 시즌 칠 승에 도전한다. 이십이 일 니폰햄 원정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마츠모토는 역시 홈을 벗어나면 안 되는 투수임을 다시금 증명해 보인 바 있다. 지바 롯데 상대로 칠 일 원정에서 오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유일하게 잘 던지는 원정이 조조마린이란 게 특이한 부분이다. 전날 경기에서 세먼즈 상대로 사토 나오키의 솔로 홈런 포함 사 점을 올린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십 안타가 말해주듯 타격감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이다. 그러나 이전과 같은 폭발적인 화력은 나오지 않는 편. 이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오가타 슈토가 일 점 이 군 투수임을 다시금 증명되고 있다. 토킹 코멘트. 양팀의 선발 투수들은 모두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전날 경기에서 주목할 포인트는 역시 지바 롯데의 육 회 사 득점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듯. 양팀의 선발 투수들은 모두 호투가 가능한 레벨이고 이번 경기는 은근히 후반이 변수가 될 듯. 하지만 역시 마츠모토는 원정이 문제고 최근 소프트뱅크는 원정 타격이 아쉽다. 홈의 이점을 가진 지바 롯데마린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사 대 삼 지바 롯데 승리. 승 일 패 일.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야쿠르트 스왈로즈는 시모카와 슌스케 이 점 이오가 데뷔 첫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칠 일 주니치 원정에서 구원으로 등판해 일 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시모카와는 일단 구원 투수로서의 투구는 나쁘지 않은 편. 하지만 저속 잠수함 투수의 한계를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관건이다. 전날 경기에서 타카하시와 치지 상대로 무라카미의 삼 홈런 사 타점 포함 오 점을 올린 야쿠르트의 타선은 무라마키 혼자 경기를 지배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역시 슈퍼스타는 슈퍼스타인 듯. 삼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호시 토모야의 투구가 살짝 아쉽다. 히로시마 토요카프는 츠네히로 하야토 일 승 삼 점 삼팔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한다. 시즌 첫 등판이었던 이십사 일 주니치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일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츠네히로는 주자 있을 때의 투구가 문제가 되는 편이다. 일단 구위 자체는 뛰어나기 때문에 홈런 제어가 가장 중요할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야마노와 호시 상대로 사카쿠라 쇼고의 이 점 홈런 포함 사 점을 올린 히로시마의 타선은 열 개의 안타가 말해주듯 원정 타격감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 좌타자들의 타격감이 살아있다는 건 분명한 강점이다. 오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마지막 치즈의 피홈런이 너무나 아플 것이다. 토킹 코멘트. 시모카와는 잠수함 투수의 한계를 보여줄 수밖에 없다. 하지만 츠네히로 역시 야쿠르트의 타선을 막는 게 쉽지 않을 듯. 야쿠르트의 파워와 히로시마의 집중력 싸움이 될 듯. 하지만 전날 야쿠르트는 주력 불펜을 활용해버렸고 히로시마는 일단은 아꼈다. 그리고 이 차이는 크다. 후반에 강한 히로시마 토요카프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오 대 사 히로시마 승리. 승 일 패 일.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세이부 라이온즈는 스미다 치히로 구 승 칠 패 이 점 삼칠가 시즌 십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사 일 지바 롯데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패배를 당했던 스미다는 원정에서 반등했다는 점에 만족해야 할 듯. 최근 홈에서 이 경기 연속 큐에스 승리를 거두었고 홈에서 강하기 때문에 오릭스 상대로 원정에서 부진했던 걸 홈에서 갚아줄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전날 경기에서 오릭스의 투수진 상대로 단 일 점에 그친 세이부의 타선은 홈 경기의 부진이 이제 기본이 된 듯한 모습이다. 네빈의 장거리포가 터지지 않으면 답도 없는 수준. 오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승리조만 믿고 가야 한다. 오릭스 버팔로스는 앤더슨, 에스피노자 사 승 육 패 삼 점 영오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사 일 라쿠텐 원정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에스피노자는 최근 오릭스의 선발 투수들 중에선 가장 좋은 투구를 하고 있는 중이다. 원정이긴 하지만 세이부 상대로 홈에서 육 이닝 일 실점 투구를 하기도 했고 세이부 상대로 강하다는 점은 분명한 강점이다. 전날 경기에서 세이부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히로오카의 삼 점 홈런 포함 칠 점을 올린 오릭스의 타선은 원정의 호조가 확실하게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특히 상하위 타선이 집중력 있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강점일 듯. 육 이닝을 일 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승리조 없이 추격조만으로 마무리 지은 게 다행일 것이다. 토킹 코멘트. 이틀 연속 오릭스의 타선이 폭발했다. 이번 경기에서 오릭스의 화력은 상당히 좋은 편. 그러나 우완 투수 뒤의 좌완은 공략이 쉽지 않을 듯. 하지만 에스피노자 역시 최근의 투구는 상당히 좋은 편이다. 결국 후반이 관건인데 최근 오릭스의 후반 타격은 은근히 좋은 편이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오릭스 버팔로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삼 대 이 오릭스 승리. 승 일 패 일. 언더 오버 언더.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요코하마 베이스타즈는 후지나미 신타로 일 점 팔 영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십칠 일 주니치 원정에서 오 이닝 오 안타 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후지나미는 우려했던 제구난은 터지지 않았다. 구속이 많이 떨어진 편인데 야외 구장에서 밸런스를 잡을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주니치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네 발로 칠 점을 올린 요코하마의 타선은 홈런이 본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다.
삼 홈런 오 타점을 터뜨린 츠츠고의 활약은 팀의 패배로 빛이 발했다. 십일 회 초 사 실점을 허용한 사사키 치하야는 센트럴 체질은 아닌 것 같다. 주니치 드래곤즈는 마츠바 타카히로 칠 승 팔 패 이 점 사일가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선다. 십칠 일 요코하마와 홈 경기에서 육 점 이 이닝 이 실점 투구를 한 뒤 휴식을 취한 마츠바는 투구 내용을 본다면 많이 지친 모습이 나오고 있는 중이다. 요코하마 상대로 홈에선 강했지만 지금의 마츠바는 원정에서 고전 확률이 높은 작년의 마츠바에 가깝다. 전날 경기에서 요코하마의 투수진 상대로 구 점을 올린 주니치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 놀라울 정도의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특히 득점권에서의 모습이 놀라울 정도. 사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홈런이 문제다. 토킹 코멘트. 요코하마는 그야말로 홈런에 죽고 사는 모습이 계속 나오고 있다. 마츠바 상대로 홈런포가 터질 가능성은 낮게 볼 수 없는 편. 관건은 후지나미가 얼마나 버텨주느냐인데 주니치의 타선을 고려한다면 강속구 투수는 먹힐 수 있다. 양팀 모두 불펜 소모가 엄청나다는 공통점이 있는데 요코하마는 승리조 카드 한 장은 더 아껴뒀다. 투수력에서 앞선 요코하마 베이스타즈가 승리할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오 대 삼 요코하마 승리. 승일패 요코하마 승리. 언더 오버 오버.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한신 타이거즈는 사이키 히로토 십이 승 오 패 일 점 오사가 시즌 십삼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사 일 야쿠르트 원정에서 칠 점 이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사이키는 현 리그 최고의 우완 투수임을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요미우리 상대로 대단히 강한 투수인데 홈이라는 점 역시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이노우에 상대로 삼 점을 올린 게 득점의 전부였던 한신의 타선은 중후반에 무수한 찬스를 단 하나도 살리지 못했다는 게 문제다. 무려 팔 안타 십일 볼넷에 삼 점이라면 크게 반성해야 하는 부분이 맞다. 사 이닝 동안 무실점 투구로 버틴 불펜은 승리조의 안정감이 대단한 수준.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요코가와 카이 일 승 일 점 팔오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한다. 이십이 일 요코하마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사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요코가와는 좌완의 약한 요코하마의 약점을 잘 파고든 바 있다. 이번 시즌 홈에 비해 원정 투구가 좋은 편인데 야간 경기 시 득점권에 약점이 있다는 변수가 있다. 전날 경기에서 타카하시 하루토 상대로 이 점을 올리는데 그친 요미우리의 타선은 십 안타 이 득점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코시엔에서 고전한다는 점은 그다지 좋은 소식이 아닐 듯. 삼 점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그래도 제 몫은 해내고 있다. 토킹 코멘트. 이번 시리즈는 전체적으로 저득점 기조가 이어지고 있다. 이는 이번 경기도 마찬가지일 듯. 일단 사이키의 투구는 신뢰와 안심 그 자체. 요코가와의 투구가 관건인데 아무래도 야간 경기라는 변수가 있고 전날 이노우에가 공략당했다는 점이 요코가와에게 부담이 될 수 있다. 선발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사 대 이 한신 승리. 승일패 한신 승리. 언더 오버 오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토킹 가족방에서 더 많은 혜택을 만나보세요. 가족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문의하세요. 감사합니다.